지난 이십오일 천안 삼거리 공원과 독립기념관에서 탈북 청소년 대안학교인 드림학교 학생들이 바이크를 타고 역사를 탐방하는 행사를 개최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번 역사 탐방 행사는 우리 사회의 한 구성원인 탈북 청소년들의 한민족 역사의식 고취와 사회적 공감대 형성을 통해 문화적 이질감을 해소하고 올바른 사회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푸른 잎사귀와 천일 라이온스클럽, 엠뉴스의 공동 주관으로 드림학교 삼십여 명의 학생들이 천안 삼거리 공원에서 천안 파라모터의 패러글라이딩 축하 비행 속에 칠십여 대의 바이크 동호회 회원들과 이십여 명의 단국대 디케이비에스 방송동아리 학생들의 자원봉사 속에 진행되었습니다. 처음 시승하는 바이크에 호기심과 시선이 고정된 학생들은 동호회원과 함께 천안 삼거리 공원에서 독립기념관까지 왕복 라이딩 체험을 즐겼으며 독립기념관에서 쓰리디 영화 관람과 함께 해설사와 함께 전시관을 다니며 역사를 탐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역사 탐방 후 바이크 동호회원, 자원봉사들과 탈북 학생들이 함께 잔디밭에 앉아 도시락을 함께 나누고 보물찾기 및 장기자랑을 하는 등 즐겁고 뜻깊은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특히 이번 바이크 라이딩 체험은 탈북 과정에서 중국을 거치며 바이크에 대한 동경이 있었던 청소년들에게 특별한 체험의 시간이 되었으며 남과 북의 다른 역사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드림학교는 탈북 청소년 대안학교로 이천삼 년 하늘 꿈학교로 개교해 이천십일 년 사단법인 드림학교로 개명했고 올해 초 제십일 회 졸업식에서 다섯 명이 졸업하며 누적 칠십삼 명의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또한 드림학교는 탈북 학생들의 한글 교육을 시작으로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 모든 과정을 지원하고 있으며 자원봉사자와 후원자들의 도움 속에 기숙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드림학교 이현진 학생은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처음 타보는 바이크가 너무 좋았고 잘 몰랐던 우리 한민족 역사를 빠르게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행사를 후원한 천일 라이온스클럽 이진혁 회장은 작은 정성을 보탰는데 탈북 청소년들이 이렇게 즐거워할 줄 몰랐다. 앞으로 더 많은 관심과 봉사로 이 학생들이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 빠르게 정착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푸른 잎사귀는 이천삼 년 창립해 다문화 가정과 외국인 근로자, 유학생들에게 한국 문화에 적응할 수 있는 언어, 생활풍습, 관습, 예의범절 등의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재능지원 봉사활동을 펼쳐왔으며 청소년을 위한 나라사랑의 정신과 봉사정신 함양을 위한 활동을 전개해왔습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송진선이었습니다.
옥상의 폭력이 자라면 캠퍼스의 폭력이 됩니다.
이것들이 빠져가지고. 상대방이 말 같지 않지?
복도의 욕설이 자라면 거실의 욕설이 됩니다. 교실의 따돌림이 자라면 회사의 따돌림이 됩니다. 우리의 관심이 자라면 학교의 웃음이 자랍니다.